저니 오브 모나크 모레 12시 아니에요? 4일 밤 12시면 5일 00시 아닙니까? 사람 헷갈리게 한다니까. 씨바 새끼들. 12월 4일 24시면은 밤 12시란 말이잖아요. 즉 12월 5일 00시. 따라서 12월 4일에서 5일 넘어가는 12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부터 23시 59분 그렇게 해. 이것도 뭐 구글링 돌려봐야 되나? 구글링 한번 돌려볼까요? 자, 이거 보자. 아, 이 새끼들 사람 헷갈리게 만드네 진짜. 씨발놈들 진짜. 자, 2014년도 질문인데요. 월요일 24시면은 월요일 밤 12시잖아. 맞죠? 0시 되면 화요일로 바뀌고, 따라서 월요일 24시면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가는 그 시간, 따라서 수요일 24시면 4일에서 5일, 즉 수요일과 목요일 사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근데 NC는 또 항상 예측 불가 아닙니까? 그래서 내일일 수도 있어요. 저니 오브 모나크 따위 뭔 연차를 씁니까? 밤 12시면 그냥 뭐 한 서너 시간 하다 자면 되죠. 근데 이날 좀 피곤한데, 왜냐면 이거 한 서너 시간 할 것 같아요. 하고 나서 자고 아침에 소녀전선 2도 잠깐 해야 돼. 그래서 오전 반차를 쓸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뭐 이 게임 오래 할 거 있나? 리니지 W 엔진이잖아. 그냥 PVP가 없는 리니지 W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 당연히 못생겼을 거고. 서버 자신 있나? 대기자 졸라 많은 거 아니야? 아, 맞네. 화요일 14시 사전 다운로드 시작. 즉 화요일 오후 2시니까 수요일 오후 12시에 오픈. 보통 하루 전날에 다운로드 받으니까 실제 출시일은 수요일에서 목요일 넘어가는 12시가 맞는 것 같네요. 뭐 사전 예약이랑 캐릭 생성을 해놨습니다. 지금 NC가 좀 급하죠. 저니 오브 모나크 다음에 나오는 게임은 이제 아이온2밖에 없어요. 근데 아이온2는 또 모바일이죠. 기대할 만 하겠나? 난 모르겠다. 저니 없어 모아누. <laughs> 맞네. 어쨌든 이 게임이 욕은 많이 먹겠지만 매출도 좀 나올 거고 인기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NC가 어그로 하나 잘 거니까 한번 접속해 봤는데 또 이런 거 주면은 하게 되거든요. 원래 린저씨들은 하던 행동을 계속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 씨바 새끼들 한번 두고 보자 라고 해서 접속했다가도 이런 거 보면은 또 돈 쓴단 말이죠. 이 새끼들 이거 분쟁 게임 아니니까 퍼주는 거 없어. 모두에게 주는 것은 모두에게 주지 않는 것과 같다. 이거 왜 주는지 모르겠다. 미끼잖아, 미끼. 미끼 상품. 이거 받아가지고 영웅 딱 뽑고 플레이 해보면은 오, 돈 좀 써봐야겠는데. 개돼지식 계산법 알아요, 여러분? 영웅 선택권 이게 얼마짜리냐면 200만원짜리입니다. 보통 리니지에서 영웅 나올 확률이 0.1%잖아요. 10회 소환에 33,000원. 대충 기대값 계산하면은 영웅 한 개 뽑는데 한 200~300만원 정도. 그래서 이거를 받으면 일단 200만원 이득이에요. 200만원 벌었어요. 그 다음에 4,000 다이아. 이거는 11만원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만큼 하면은 일단 210만원 벌고 시작하는 거예요. 게이득 게임 아닙니까? 완전 혜자 게임이죠. 그래서 개 돼지식 계산법에 의해서 210만원 벌고 시작하니까 210만원을 쓰는 겁니다. 그래야 본전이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와, 진짜 완전 혜자 게임. 돈을 쓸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거죠. 잡놈의 새끼들.
목숨 걸었지 지금. 어쨌든 캐릭 생성해놨어요. 센트로드가 또 NC게임 해줘야죠. 다른 BJ도 많이 하겠지만. 그리고 아마 광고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 내한테도 광고제에 들어왔었는데 물론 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만, 하지만 리니지 BJ들은 다 받았겠죠. 따라서 이 게임은 홍보든 광고든 프로모션이든 있긴 있을 거야. 나오면 해봅시다. 이거에 지금 목숨 걸어야 되는데 이걸로 돈 벌어서 아이온2를 만들어야 됩니다. NC가. 옛날에 왜 개대주식 계산법 뽑기 할 때 재미로 많이 했잖아요. 예를 들어서 딱 뽑았는데 컬렉션으로 모든 데미지 플러스 1이 떴다. 200만원짜리잖아요. 컬렉션 한 개 할 때마다 막 50만원, 100만원씩 버는 거죠. 지금 NC 상황이 어떻냐면은 내부 재배치는 끝났고 채용 동결이 해제되었습니다. 내보낼 사람은 내보내고 새로운 사람을 뽑는 거죠. 왜 뽑을까? 뽑을 거면 내보내지 말아야 되는 게 아니냐 라고 하는데 아이온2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뽑고 있습니다. 11개 직군 채용. 근데 문제는 아이온2가 이게 모바일이란 말이죠. PC로 전환될지 모르겠다. 크로노 오디세이처럼. 그랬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아이온2 모바일은 아이온2M으로 따로 내고 돈 벌고 싶으면은 스론 앤 리버티 모바일 내면 되잖아. 한동안 동결했던 외부 채용을 다시 개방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이온2. 어쨌든 NC의 마지막 마지노선이 아이온2예요. 아이온2가 만약에 실패하잖아요. 그럼 NC는 거의 문 닫아야 돼. 뒤가 없어요. 11건의 채용 공고를 내고 있다. 과연 신규 성장 동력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NC가 62개에 달하는 채용 공고. 어마어마하네요. 아, 전체 62개인데 아이온2에서 가장 많은 인력을 모집한다. 완전히 다 갈아엎는 모양인데요. 어쩌면은 PC로 방향을 틀어서, 즉 PC 콘솔 그렇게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나는 그렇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건 비꼬는 게 아니고 아이온2 정도 타이틀이면 그렇게 해야 돼. 블소2 역사를 또 반복하고 싶나요? 될 것 같아요. 아이온2 모바일로 내면. 아이온2 모바일로 낼 바에는 차라리 스론 앤 리버티 리니지 라이크로 만들어서 모바일로 내면은 그거 대박 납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스론 앤 리버티 모바일 나오면은 성공할 것 같지 않나요? 돈은 존나게 벌 것 같은데 주식은 좀 떨어지겠지만 그게 낫지 차라리. 아이온2는 거대 프로젝트니까 목숨 걸고 진짜 실사 그래픽을 넘어선 그런 게임으로 만들어야죠. NC의 모든 역량을 다 쏟아부어서 대작으로 만들어야지. 맞나 아이가 씨바 새끼들을 알아들었으면 끄덕여. 내년에 꼭 나와줘야 된다. 실패하면 회사의 진퇴에 큰 악영향을 미친다. 맞죠? 채용을 시작하는 신작은 두 개다. 프로젝트 스카이라인으로 추정되는 신규 MMORPG와 저니 오브 모나크. 신규 MMORPG가 이게 그 소니랑 합작하는 그 이름 뭐였노? 그래, 호라이즌을 MMORPG로 낸다고 합니다. 무료 리니지 like라는 말이 있던데 모르죠. 나와봐야 알죠. 그리고 저니 오브 모나크. 이거는 개발 거의 끝났으니까 아마 좀 장기적인 서비스를 위해서 컨텐츠 개발이나 운영 쪽으로 모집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신규 MMORPG는 해외 IP를 활용했다. 이거 이제 다 아는데 뭐 새삼스럽게 비밀로 하노. 호라이즌 PC 모바일 크로스 플랫폼 개발. 모바일 야, 근데 인원이 많긴 많다. 그죠? 이왕 만드는 거 재밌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NC가 무조건 게임 만든다고 까는 게 아니고 일단은 만드는 거 NC가 어그로 하나는 잘 끄니까 유저들을 붙잡아 놓을 수 있는 괜찮은 게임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낸들 뭐 게임 깐다고 좋나? 게임 까면 뭐가 안 좋아요? 한번 하고 끝이야. 나도 컨텐츠를 디아블로 4처럼 하나 쭉 잡고 장기적으로 하고 싶은데 리니지 2M이랑 W도 그렇게 했잖아요. 각각 2년, 1년 6개월, 디아블로 4 1년 6개월 장기적으로 쭉쭉 끌고 왔잖아. 똑바로 좀 해봤으면 좋겠네요. 근데 저니 오브 모나크는 이거는 별로 오래 안 할 것 같다. 호연의 리니지 W 버전 아니야? 이거 테스트도 안 했지? CBT도 안 했고 오픈 베타도 안 했고 리니지 W를 기반으로 한 키우기 장르의 게임 맞잖아요? 그럴 줄 알았다. 리니지 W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을까? 리니지 W도 씨발 이거 거의 데이터 폐기물 같은 게임. 프로모션 빨로 돈 벌었지. 그리고 기존 라이브 게임 중에서 리니지 W, 아이온 클래식, 블레이드 앤 소울 등에서 일부 채용 공고가 나왔다. 아직 호흡기 붙어있는 모양이네. 그래, 이왕 하는 거 잘해봤어. NC 게임을 칭찬하면서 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나도. 아무튼 이 게임은 저니 오브 모나크는 12월 4일 한 밤 11시나 11시 반쯤에 켜가지고 한 서너 시간 플레이하고 밤 샐 수도 있어요. 조금 쉬고 소녀전선 2 리뷰 간단하게 하고, 왜냐면 소녀전선 2는 CBT 때 해봤기 때문에 큰 내용이 없을 겁니다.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출근했다가 12월 6일 휴방 때리고 12월 7일 새벽 5시, 새벽 4시쯤 켜가지고 토, 일, 월 이렇게 달릴 겁니다. 패스 오브 엑자일 2 얘기하는 거예요. 패스 오브 엑자일 2는 머서너리 할 겁니다. 머서너리 하다가 소서러 키울 거예요. 일단 이런 게 있고요.